두 번, 두 번은 뭐 다행이다.
정면 아래도 봐주세요.
자, 멀리도요. 손 내리고 한번 찍겠습니다.
자, 왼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. 예, 손 내리시고, 예.
배우님 시그니처 포즈 한번 부탁드려요.
왼쪽도요.
정면도 봐주세요.
자, 오른쪽으로 돌아서 한번 찍어볼게요. 돌아봐 주세요. 네. 조금 더 돌아주세요. 반대로. 여기 안 보이는데 조금 더.
아저씨 반대로 한 번만 다시요. 네, 한 번 더.
벽 보고 한번 돌아볼게요. 네, 100m가 포인트입니다. 예. 조금만 더 돌아주세요. 네.
감사합니다. 선배겠습니다. 네.
제품 넣어주세요.
멀리도. 네.
네. 왼쪽부터 한번 보시고, 예. 오른쪽을 먼저 보시든지 하면서 쭉 보실게요. 예.
여기 위에 한 번만 다시 봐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